어쨌든 간에 정상적인 소음은 아닌 것 같네요. 허브가 깎여 나갔어요. 베어링이 구리스가 하나도 없이 아, 다 말라버린 게 보이고 있습니다. 베어링이 빠졌습니다. 신품이 여기 있는데 당연히 새 거니까 깎여 나간 흔적이 없고요. 베어링 이 안에는 구리스가 많이 들어 있어요. 휠볼트가 빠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걸 까는 거예요. 이 지금 이 상태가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적당히 누른 상태에서 이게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됩니다. 너클이. 그래야 베어링이 장착이 잘 된 거예요. 자, 아무 소리가 안 나죠? 여기를.